예, 안녕하세요. 에, 이번 시간에는 기업의 경영 활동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업의 경영 활동, 학습 목표는 기업 경영의 개념을 이해하고 구성 요소를 나열할 수 있다. 아, 그 다음에 기업 경영을 위한 제반 활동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번 시간이 끝난 다음에 경영, 경영, 기업 경영의 개념을 이해하고 구성 요소를 나열할 수 있고, 또 기업 경영을 위한 제반 활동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먼저 기업 경영, 경영이라고 하는 뜻은 조직의 목표를 설정하고 업무 수행을 위한 조직의 인적, 물적 자원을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계획, 조직화, 지휘, 통제의 관리 활동을 우리는 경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 경영, 기업 경영의 그 구성 요소가 있어요. 구성 요소. 자, 보면은 크게 경영 목표가 있고, 인적 자원, 경영 전략, 자본, 이 네 가지가 기업 경영의 구성 요소가 되겠습니다. 에, 먼저 기업 경영 목표는 경영 목표는 기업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방법이나 비전을 경영 목표라고 그래요. 어, 이윤 창출을 구체적으로 어떤 과정과 방법을 택해 수행할 것인지를 제시하는 역할. 그 다음에 경영 목표의 효과적인 달성을 위해서는 경영 목표가 조직 구성원 모두에게 공유되어 이에 따라 업무를 수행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인적자원. 자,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죠. 기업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배치하고 활용하는 구성원을 인적 자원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에, 성공적인 기업 경영을 위해서는 기업에 적합한 인적 자원을 채용하고 이를 효율적으로 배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경영 전략이 있어요. 기업의 목표 달성을 위해 기업 내 모든 자원을 조직화하여 실행에 옮기는 것인데, 변화하는 기업 경영 환경에 대처하기 위한 체계적인 경영활동, 기업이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경영활동을 체계화한 것으로 기업 목표 달성을 위한 수단입니다. 끝으로 자본, 기업 경영을 하려면 이 돈이 필요해요. 돈. 자, 자금을, 자본, 자본을, 자본을 기반으로 이윤이 창출되도록 경영활동이 이루어질 때 기업이 지속적으로 유지됩니다. 필요한 자금을 얼마나 확보하느냐에 따라 필요한 자금을 얼마나 확보하느냐에 따라 경영의 방향과 범위가 정해집니다. 자, 기업 경영을 위한 제반 활동의 과제로, 자, 기업의 분별 경영 활동에는 크게, 자, 인적 자원 관리가 있어요. 나중에 여러분이 이제 사장이 될 때 인적 자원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기업의 목적을 효율적으로 달성하기 위해, 자, 인적 자원의 채용, 배치, 개발 등을 관리하는 활동을 인적 자원 관리라고 해요. 인사기획, 직무관리, 인력 채용, 인력 이동 관리, 인사평가, 교육훈련, 임금관리, 복리후생관리 등 아주 중요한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자, 기업 경영을 위해서는 생산 관리를 해야 돼요. 자, 에, 유형, 무형의 자원을, 자원을, 유형, 무형의 자원을 이용하여 제품이나 서비스를 가공하는 생산 시스템을 계획, 운영, 통제하는 관리 활동입니다. 구매, 조달, 자재 관리, 공정 관리, 공급망 관리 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케팅 관리가 있어요. 마케팅. 자, 마케팅 관리라고 하는 것은 소비자 욕구를 충족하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생산하여 가격을 결정하고 판매 촉진 및 유통 경로 등을 결정하는 활동을 마케팅 관리라고 해요. 마케팅, 전략, 기획, 고객 관리, 통계 조사 이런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업 경영을 위한 제반 활동에서 자, 재무관리라는 게 있어요. 재무관리. 재무관리는 기업 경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자금 조달과 자금의 운용, 관리, 통제에 이르는 활동을 재무관리라고 그래요. 예산, 자금 이런 게 있어요. 자, 그 다음에 회계관리를 해요. 회계관리. 회계관리라고 하는 것은 기업의 경영 활동을 측정, 기록, 해석하고 측정, 기록, 해석하고 기업 내외부의 이해관계자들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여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경영 의사결정, 경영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활동을 회계관리라고 해요. 그 다음에 회계감사, 세무가 있어요. 에, 경영정보 시스템 관리하고 기업 경영의, 기업의, 기업의 경영 활동에 필요한 정보를 조직 구성원에게 적절한 시기에 정확한 형태로 제공해주는 정보 시스템 운영하고 관리하는 활동입니다. 예, 경영정보 시스템 운영. 자, 경영관리가 이렇게 순환을 하는데 통제, controlling이야. 통제하고, 그러니까 계획해, 처음에 계획을 해야 되겠죠. 계획하고, 조직하고, 지휘하고, 통제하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경영 목표를 수립하고 어, 이를 달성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안을 찾는 활동을 계획이라고 해요. 플래닝. 자, 계획한 다음에 조직을 해요. 자, 인적, 물적 자원, 자본, 정보, 지식 등을 배분, 조정하는 활동이야. 그 다음에 이걸 지휘를 해요. 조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요구된 업무를 잘 수행하도록 조직 구성원 등을 지휘하고, 지휘하고 동기를 유발하는 활동을 지휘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통제를 하는데 조직 구성원의 모든 행동이 의도된 목표와 부합하는지 작업 수준을 평가한 후 사전 또는 사후에 수정 행동을 취하는 것. 이렇게 계획하고 조직하고 지휘하고 통제하는 이러한 과정이 이렇게 순환을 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업 경영에 필요한 활동은 무엇일까? 자, 아까 얘기했어요. 인적 관, 인적 자원 관리, 생산 관리, 마케팅 관리, 재무 관리, 회계 관리, 경영정보 시스템 관리 이런 게 있죠. 자, 이런 중에 이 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에, 해당하는 일을 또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나중에 취업해서. 자, 전공과 관련된 기업을 선정하고 선정한 이유를 작성해 보자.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에, 전공과 관련된 기업을 갖다가 이렇게 선정할 수 있어요. 뭐 어떤 사람은 뭐 삼성, 어떤 사람 어, 어떤 모둠은 모둠 일은 뭐 삼성, 모둠 이는 현대, 모둠 삼은 뭐 한화, 모둠 사는 뭐, 뭐 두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에, 기업을 선정할 수 있겠죠. 또 선정한 이유도 어, 이렇게 작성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모둠별로 선정한 기업의 형태와 주요 사업 등을 조사하여 작성해 보자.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앞에서 뭐 삼성 기업을 선정했던, 뭐 현대 기업을 선정했던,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업을 선정했으면은 그 기업의 형태, 주요 사업 등을 조사하여 작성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업종이 제조업인가 서비스업인가 이런 걸 제조업인가 서비스업인가를 적을 수 있고, 또 주요 사업이 무엇이고 사원 수는 몇 명이고 자본금은 얼마고 매출액은 얼마. 자, 이 기업이 대기업인가 중소기업인가도 여러분들이 선정한 기업을 쓸 수 있을 겁니다. 또 사회적 책임 활동도 이렇게 작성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기업의 홈페이지, 홈페이지도 한번 찾아가서 어, 여러분들이 자, 그 기업의 목표, 경영 목표가 뭐고 경영 전략, 인적자원, 자본 등도 이렇게 작성해 볼 수 있고, 자, 각 모둠별로 에, 그 기업 형태의 공통점과 차이점도 이렇게 작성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마무리로 나의 직업 생활과 기업은 어떤 관련이 있을까? 기업은 우리에게 필요한 제품, 서비스를 제공하고 이러한 기업의 생산 활동은 우리가 욕구, 우리의 욕구를 충족시켜 줄 뿐만 아니라 직접 생산 활동에 참여하도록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우리의 직업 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직업 생활을 하면서 일정한 소득, 소득이라는 경제적 가치를 얻고 이러한 활동, 이러한 활동을 통해 사회에 기여함으로써 심리적인 가치도 얻게 됩니다. 자, 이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운 걸 잘 생각해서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우선 기업이라고 하는 기업은 노동, 자본, 물자, 기술 등을 투입해서 인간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는 다양한 뭘까요? 제품, 그죠? 다양한 제품, 다양한 제품, 다양한 제품이나 서비스, 서비스를 생산하고 유통시키는 과정에서 이윤을 추구합니다. 이윤, 이윤, 이윤을 추구하는 경제 주체, 경제, 경제 주체를 기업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경영이란 무엇일까요? 경영은 조직의 목표를 설정하고 조직의 목표를 설정하고 업무 수행을 위한 조직의 인적, 물적 자원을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계획, 조직화, 지휘, 통제의 관리 활동을 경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 책에 잘 나와 있어요. 자, 기업의 종류 앞에서 배웠죠? 기업의 종류를 구분하는 다양한 기준을 써보자. 여러분 기업 종류도 꽤 많죠? 그죠? 어. 에, 뭐 사기업, 공기업, 공사, 공동기업도 있고 또 법률적 형태에 따라서 개인기업, 합명회사, 합자회사, 유한회사, 뭐 주식회사, 협동조합 등 많은 어, 형태의 기업이 있습니다. 자, 기업 경영을 위한 제반 활동을 나열해 보자 그랬어요. 자, 기업 경영을 위한 기업 경영을 위한 제반 활동. 아까 얘기했죠? 인적 자원 관리, 생산 관리, 마케팅 관리, 재무 관리, 회계 관리, 경영 정보 시스템 관리 이런 것이 있습니다.
에, 중소기업의 영업사원인 이기영 씨는 회사 제품을 취약계층에 무료로 보급하면 제품 홍보와 기업 이미지 개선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하고 회사에 의견서를 제출하였다. 담당 부서장은 이러한 활동은 당장 영업 실적에 반영되지 않는다며 의견서를 제대로 검토해 보지도 않았다. 자, 나라면 어떻게? 잠재적인 소비자를 확보하기 위한 제품을 어떻게 홍보할 수 있을까? 자, 이런 걸 잘 해결해서 여러분들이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